모든 식재료에 대해서 다 알고 계신 거잖아요.
어, 그 바깥에 하얀 부분만 쓰시는 거야.
아.
자, 과연 십오 분 안에 음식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지.
아하.
푹다행을 부탁해!
직업병입니다. 예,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
푹다행을 부탁해! 자, 저희가 재료가 많지가 않습니다.
아, 하지만 청와대죠.
네. 아, 지금 뭐 한정되어 있는 재료에서 첫 번째 요리가 어떤 요리가 나오기로 했죠? 반반 무마니.
반반무만이
아, 여기서 반반은 아, 간장조림 반, 조림 반, 예, 반반.
그리고 양념조림. 예. 저 무익는 타이밍에 맞춰서 요리를 끝낼 수 있느냐. 손님들이 기다리고 계시거든요. 지금 굉장히 배고픈 상황입니다.
네네. 야, 일단은 저 재료부터 손질을 하는군요.
지금 당연한 얘기만 해요.
네. 보통 이제 아나운서들은 쌀로 밥 짓는 얘기.
아,
아, 지금 뭐 차를 바꿨죠?
아, 아, 요, 요거는 그냥 제가 해드려도 되는데.
차를.
어, 야, 스피드 오십 초. 자, 시간 잽니다. 아, 삼 초, 사 초, 오 초,
시간을 왜 재요? <laughs> 아니, 잠깐만.
요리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.
팔 초, 구 초. 여기까지.
여기까지.
야, 십 초 안에 감자를 까는군요.
쉽지 않아요.
예.
동물동물에서.
미끄러지죠, 미끄러지죠.
아, 시끄러워가지고 막 정신 하나 죽겠어요. 정신 하나 죽겠어요.
그래요.
네, 아, 좀 조용히 좀 해요. 아, 김성주 씨. 아, 옆에서 너무 떠들었어요.
김성주님이 제일 무서워하는 말이 저거예요.
네.
아, 시끄러워 죽겠네. 예전에 대기실 한번 같이 쓴 적이 있는데 제가 옷 갈아입는데도 중계를.
아.
자, 붐. 삼 분 안에 나올 수 있나? 오.